안녕하십니까. 지식공유 찰스입니다. 그누보드 파이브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그누보드 파이브 강좌를 지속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그누보드 파이브에 대해서 둘러보고 내용들을 알고 뭐 게시판을 만들고 뭐 이런 내용들을 했다면, 어 이제는 본격적으로 피에이치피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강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드디어 피에이치피입니다. 피에이치피를 사용하려면, 코드를 배우고 뭐 제대로 사용하려면 우선 컴퓨터를 세팅을 해야 합니다. 컴퓨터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 에이피엠 Setup이란 프로그램을 까시면은 컴퓨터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지금 에이피엠 Setup을 컴퓨터에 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에이피엠 Setup을 바로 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나옵니다. 이거를 그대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벌써 다운이 다 됐습니다. 그럼 요거를 내 컴퓨터에 깔아주시면 되죠. 코리안. 그냥 다 뭐 저 우리들 보통 아시잖아요. 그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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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근데 그러면 요거를 깔아라. 에이피엠 Setup을 그냥 깔아라. 깔면 됩니다. 이렇게만 설명을 안 드리고 이걸 왜 강좌로까지 만들어서 하느냐면요. 이게 설치만 한다고 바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설치한 다음에 약간의 손을 봐줘야 하는 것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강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그럼 바로 에이피엠 Setup 세븐 for Win 삼십이 실행하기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나는 육십사 비트다 뭐 이렇게 그래도 무조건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그냥 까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EADME 뭐 이런 건 별로 궁금하지가 않습니다. 마침 시작했는데 웹페이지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업데이트를 진행한, 이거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업데이트까지 다 하고요.
그럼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엠 setup을 설치하셨잖아요. 그러면은 C에서, C에서 폴더 중에 에이피엠 setup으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게 되면은 에이치티디오씨에스, 에이치티디오씨에스 어, 요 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 파일, 그다음에 temp 파일, user 파일, 그다음에 php, 그다음에 readme, 그다음에 uninstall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php 요 파일을 클릭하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저희가 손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F 찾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register 그다음에 underbar globals 요 단어를 찾으십시오. 그러면은 요 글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register globals off를 on으로 바꿔주십시오. On. 그럼 다 됐습니다. 그리고 저장. 이제 다 깔린 겁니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지금 인터넷 창에다가 저희가 에이치티티피 local host 이게 완성된, 잘 됐다는 어, 그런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보시면 localhost라고 쳤을 때 나오는 페이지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내 컴퓨터, 내 컴퓨터를 지금 서버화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른 사이트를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는 걸 끌어오잖아요. 지금 localhost는 내 컴퓨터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원래는 H, 여기에 내 아이피를 집어넣어도 되는데 보이시죠?
localhost만 쳐도 아이피를 집어넣은 것과, 넣은 것과 똑같은 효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앞으로 요, 요 localhost가 이제 항상 우리 컴퓨터, 자신의 컴퓨터를 들어가는 어, 그 약속, 단어, 워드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딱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피에이치피를 구동하기 위한 그 피에이치피를 사용하기 위한 컴퓨터 세팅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php 코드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